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네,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갑자기 늘어나가지고 저한테 이제 전화도 주시고 이렇게 아주 기쁜 일들이 저한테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게 지금까지 유튜브 1년 넘게 하면서 가장 지금 행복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역시 제가 이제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 손님이 불쑥 들어왔어요. 10시 한 4분쯤, 오전 10시 4분쯤에 이제 들어와가지고, 땡땡 아파트라고 할게요. 땡땡 아파트 102동 땡땡호 이제 사는데, 거기에, 그러니까, 땡땡이 엄마래요. 땡땡이 엄마가 누나인데, 지금 원전에 술을 마시다가 호프집에 지갑을 놔두고 핸드폰을 놔두고 와서 지금 이제 넘어져서 이렇게 모자를 눌러 쓰고 마스크를 하고 이렇게 왔어요. 오늘 처음 본 사람이고, 근데 그 누나가 저희 집 단골이라는 거예요. 근데 또 손님이라는데 그렇잖아요. 장사하면 참 그게 당황스러워요. 그 사람하고 핸드폰 연결해 줄 수도 없는 거, 일 가서 전화가 지금 안 되니까 그 누나가 여기 인곡상에 가서 15,000원을 빌려갖고 가라. 그러면 이제 갚아주겠다. 15,000원을 5시가 되면 호프집에 문을 여니까 갚아주겠다. 그렇게 해요. 찝찝해서 또 제가 딱 내키는 분이 최근에 언니뻘 되는 그 좀 나이 좀 있으신 분이 저한테 몇 번 이렇게 막 왔거든요. 그분을 말한가 딱 집히는 내가 그분을 말할까? 땡땡이 엄마라는 분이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막 그러는 거예요. 이제 제가 미심쩍 하니까 그럼 잠바라도 내가 그 더러운 잠바를 내가 왜 받아요? 내가 잠바라도 벗어놓고 가겠다. 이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렇고 그러면 여기다 종이에다 써놔라. 전화번호랑 동호수 써놔라는 게 이제 땡땡 아파트 102동 뭐 땡땡호 땡땡이 엄마 이렇게 전화번호랑 다 써주고, 차와 고칠 일 있으면 자기한테 오라는 둥 카센터에서 자기가 일하고 월곡동에 무슨 시장 그 뒤에 무슨 카센터 거기에서 일하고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도 갈아야 되고, 그래서 배터리 그럼 얼마예요? 그랬더니 당황해 하더라고요. 그 차종에 따라 틀리고 일단 가져와 보라고. 그래서 사람이 당하려면 순간 저기예요.
아, 여기에 가락지, 금가락지, 링 가락지를 끼웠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딱 보이는데 글씨를 쓸 때 이제 왼손에 이제 보이는데 그거라도 벗어놓고 가세요 하고 싶은데 참 추접스럽잖아요. 돈 15,000원에 그거 금가락지 뭐 한 돈이나 되나? 그걸 벗어놓고 가락하기가 그 이제 그 줄시계가 있더라고요. 그냥 저렴한 뭐 5,000원짜리 줄시계, 시계라도 벗겨놓고 가세요. 맡겨놓고 가세요. 그랬더니 이거 조카 거고 아이 꺽정 말라 하면서 당당하게 제가 이제 카메라를 켰거든요. 영상 아무래도 저기서 그 써놓고 이제 15,000원을 주고 뭐 꺽정 말라고 이렇게 못 믿고 어떻게 장사를 하냐, 막 손님을 못 믿는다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딱 뒤돌아서 가니까 제가 핸드폰을 바로 영상을 켰어요. 근데 뒤돌아보고 내가 이렇게 탁 됐어요. 그랬는데도 뻔뻔하게 이렇게 제가 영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다고 그거를 가지고 제가 경찰서에 신고하기도 그렇고 참 어이없고, 이제 아 그때는 엄청 황당해가지고 흥분이 됐는데 아까 오전에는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당하고 진짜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면 바보가 맞구나. 나는 바보다. 얼마나 이게 제가 창피한 거예요. 당한 제가. 그래서 말도 아 속이 상했는데 이제 제가 완전 미쳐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참나. 5시에 안 올 줄 알았지만 역시 안 왔어요. 그렇게 당했어요. 근데 그 옆에 다른 언니들한테 물어보니까 응? 그 땡땡이 엄마? 아, 10년 전에도 그 땡땡이 엄마 그 아파트 동호수를 알고 있는 거예요. 바로 시장 옆에 그 아파트인데 거기에 그 메토에 그 아무개 엄마가 누나라고 그때도 왔었는데, 그래서 자기 아들의 친구 엄마는 어디서 장사를 하는데 그분은 아마 그때 뭐 얼마를 내줬다 줬다더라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이없게 제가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진짜 사람을 믿지 말라고도 못하겠고 참 그게 그러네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안 믿으면은 그렇게 못 믿어서 어떻게 장사를 하냐, 못 믿고 의심이 많아서 그렇다고 사람이 제가 상대를 믿고 이렇게 하니까 상대방도 다 저처럼 그런 거짓을 못하고 그런 줄을 알고, 아, 세상 참 살기 버겁다. 믿을 수도 없고 참 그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들 보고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당하냐. 근데 저는 그 정도 금액은 아니고 그냥 아들도 그러네요. 엄마 연말인데 불우이웃돕기 했다고 그래요. 불우이웃돕기 내가 5만 원도 낼 수 있지만 이거는 아니다. 기분이 이상하다. 너무 참 웃프네요. 지금은 이제 웃겨요. 슬슬 웃음이 나는, 미쳐갈래. <laughs> 웃음이 나는 거예요. 아, 참. 예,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일이 있나? 아무개 엄마가 내 누나, 아무개가 내 아는 사람인데 어쩐다. 아, 카드도 있고 세상에 참 그렇죠. 엊그저께도 뭐 저희 집에 왔고 어쩌고 한다는데 어이없게 15,000원 적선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절대 꿋꿋하게 중심 잡고 절대로 <laughs> 당하지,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급하게 제가 지금 바로 영상을 켰습니다. 네, 제가 3,000명 넘고 좀 김장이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조만간 이렇게 이제 새로운 구독자분들이 갑자기 많이 생겨서 언제쯤이 좋을까요? 한 3,000명 기념으로 제가 실방을 한번 할까 합니다. 낮 시간에 이제 가게에서 김장이 끝나고 좀 이제 김장 끝나버리면 정말 한가하거든요. 겨울에. 예, 그때 한가하게 제가 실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쭉쭉쭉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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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